안녕하세요. 건강한 다이어트를 지향하는 닥터리TV 원장 이진복입니다. 오늘은요, 비만을 유발하는 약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약을 먹으면서 다이어트가 잘 되기도 하지만 또 어떤 약을 먹으면 다이어트가 잘 안 되거나 오히려 비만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고요. 이렇게 다이어트를 방해하고 또 살을 찌게 하는 약이 있다면 우리가 또 피할 수도 있겠고, 또 피할 수 없다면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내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댓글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추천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요, 어떤 약을 먹었는데 내가 좀 붓고 살이 잘 안 빠지고 다이어트해도 잘 안 되고 살이 찐다, 이런 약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중에 이제 흔한 몇 가지 약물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요. 우리가 비만을 유발할 수 있는 약물은요, 스테로이드예요. 스테로이드는요, 강력한 항염 작용을 가진 약물이지만 지방세포에 작용을 해서 지방세포를 자꾸만 늘게 만들고 내분비계에 교란을 일으키는 약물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테로이드는 되도록이면 피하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실제적으로 약물을 보면요, 스테로이드가 들어있는 약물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 알레르기 비염 약물도 들어있을 수 있고요. 알레르기 피부염 약에도 들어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내과적 약에 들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스테로이드는 안 드시는 게 좋겠지만 또 스테로이드를 무조건 피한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일정 정도 주치의 선생님이 쓰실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 약물에 스테로이드가 들어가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상의를 해주시고요. 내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스테로이드 먹으면 좀 힘들 것 같은데 요거를 좀 바꾸면 안 될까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스테로이드를 꼭 드셔야 되는 분이 계시다면 비만 약물은 그 기간 동안에 끊으십시오. 비만 약물하고 같이 드시면 좋을 건 없고요. 또 하나는 만약에 가려운 피부염의 약을 드시는데 스테로이드를 빼고 항히스타민제만 드신다. 또 진통소염제를 먹는 데 있어서 스테로이드를 좀 썼던 부분이 있다면 그거를 빼고 진통소염제만 드신다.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시고요. 스테로이드가 비만을 일으키고 지방 축적을 일으킨다는 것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는요, 경구 피임약이에요. 입으로 먹는 피임약을 말하는 거죠. 근데 이 경구 피임약이 비만하고 연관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나온 경구 피임약들은 상대적으로 비만과 연관이 상당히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처방을 받으신 부분이 있다면 산부인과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를 해 주시고요. 만약에 내가 다이어트 중인데 이 경구 피임약을 먹으면 혹시 살이 찌지 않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구 피임약이 최근에 나온 것들이 더 훨씬 비만에 연관이 없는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약물로 추천을 좀 해달라고 산부인과 선생님께 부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정신과 약물이에요. 일부 정신과 약물들은요, 비만을 유발합니다. 일부 항정신병 약물, 그리고 삼환계 우울증 약물, 이런 약물들이 비만을 일으켜요. 주로 이제 전통적인 약물이긴 하지만요, 이런 약물들은 제일 중요한 게 함부로 끊으시면 안 돼요. 어떤 정신과 약을 먹는데 자꾸 붓고 자꾸 살이 찌고 식욕이 땡긴다라고 하셨을 때 이 약을 끊어버려야지 하시면 안 되죠. 이 부분은요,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를 하셔야 돼요. 만약에 다이어트보다도 더 중요한 정신과적인 문제가 있다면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의 처방에 따라서 그 약을 먼저 드시는 게 순서입니다. 그리고 정신과 약과 충돌이 안 되는 어떤 삭센다라든지 다른 약이 있다면 그 약으로도 치료가 가능하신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꼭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과 상의를 하셔야 되고, 우리가 정신건강의학과 약 중에 일부 약이 살이 찔 수 있다는 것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자, 네 번째는요, 항정간제라고 해요. 이것은 항경련제라고 이제 불리는 약인데요. 이 약물들이요, 단순히 경련, 간질 등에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최근에는 이 약물들이 신경과나 정신건강의학과에서 기분장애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치료의 목적으로 많이 쓰입니다. 상당히 많이 광범위하게 적응증이 늘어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약물들을 드시면 식욕이 당기고 살이 찌게 하는 역할들을 하는 약들이 소수 있습니다. 이런 약들이 혹시 내 약에 있으면은 신경과 그리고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이 약들을 좀 조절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상의를 하셔야 되고, 반드시 이 약도 함부로 끊으시면 안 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섯 번째는요, 당뇨병 치료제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슐린이요, 살을 많이 찌게 합니다. 인슐린을 스스로 이제 매일 맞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방 축적 그리고 비만이 해결이 안 돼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또한 일부 경구용 당뇨 치료제도 비만을 유발하는 것으로 돼 있어요. 당뇨병 치료라는 것은 결국은 식생활, 운동과 긴밀한 연관이 있죠. 당뇨병 치료에서 운동과 식생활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도 똑같지 않습니까? 하기 때문에 당뇨약을 드시면서 이런 운동과 식사 조절을 잘 해야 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지켜주시고요. 이런 당뇨병 치료제 중에 너무 내가 살이 쪄서 식욕이 잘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다른 약으로 교체한다든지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요, 비만을 일으키거나 지방을 축적시키는 약은 아니지만 진통소염제에 대해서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진통소염제는요, 아주 흔히 먹는 약이죠. 우리가 타이레놀이나 울트라셋 같은 이런 통증, 해열 이런 목적이 아니라 소염작용이 있는 약물들은요, 일정 정도 우리 신장에 부담을 주어서 부종을 만듭니다. 그러면요, 이런 약을 드시고 하루 이틀 지났는데 1, 2kg가 쪘다, 이런 분들이 찾아오세요. 그런데 이제 이런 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진통소염제를 꼭 드셔야 되는 분들은 드셔야죠. 그런데 이런 약물들을 드셨을 때에 갑작스럽게 체중이 늘고 하는 부분들은 부종입니다. 우리가 신장에서 수분의 대사가 잘 안 돼서 우리가 살이 잠깐 찐 것처럼 보이는 거지 실제로 지방은 아니에요. 하기 때문에 진통소염제를 끊으시고 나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는 게 대부분입니다. 이런 진통소염제를 드시고 살이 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셔서 제가 진통소염제 부분을 끝에 말씀을 드립니다.
진통소염제는 반드시 필요하면 드셔야겠지만 우리가 소염작용이 크게 필요 없다면 타이레놀이라든지 울트라셋 같은 약물로 바꿔서 붓지 않게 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진통소염제 드실 동안에는 비만약 잠깐 중지하시고 그 치료가 끝나면 우리가 다시 비만약을 드시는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요, 비만을 유발하는 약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떤 특정 약물들이 비만을 유발하거나 지방을 축적시킨다는 것은 알고 계실 필요가 있고요. 이런 약물들이 혹시 내가 먹는 약 중에 있지 않나 한번 돌아보시길 바라고요. 내과적인 부분에서 이런 부분 상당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으니까 주치의 선생님과 충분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방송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추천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댓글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다이어트를 지향하는 여러분의 다이어트 멘토 원장 이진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